오늘의 음미 대상은 마이크로닉스의 옵티머스 X two 케이스입니다.
일단은 뜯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씨피유 팬도 미리 좀 빼서 딴 데도 좀 달게요. 제가 전면이랑 따로따로 쓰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다 빼고 진행을 할게요. 수냉 팬들을 미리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냉 팬을 이거로 달아서 컨트롤러 연결을 할게요. 아, 행복하다, 행복해. 내 이일치 영상 이어붙일 겁니다 오늘. 예, 우리 편집자들이 죽어나는 겁니다. 나는 몰라. 우리 편집자들이 알아서 잘해줄 거야. 왜냐면 우리 편집자들이 오늘 저를 괴롭혔기 때문에 저를 죽이려고 아주 그냥 네, 골로 보내시던데 어, 아주 행복한 웃음을 지으시더라고요.
아, 잠깐만, 야 이거.
그리고 역시 우리 편집자들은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오지 않습니다. 스패너를 줘도 의미가 없어, 의미가. 됐다. 나 근데 이렇게 열심히 조립했는데 막 부팅 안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지? 응? 그런 거 아니지 진짜. 뭐 그런 일은 발생은 안 하겠죠 혹시? What the fuck? 확실히 풀 커스텀 케이스라서 조립 난이도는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거의 역대급 난이도네요. 케이스는 참 크고 우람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이런 케이스를 처음 만져봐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진짜 이 케이스 자체가 조립이 빡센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조립을 해놓으면 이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내가 이거 조립업체인데 이거 조립해서 달라고 하면은 나는 진짜 피눈물 흘릴 것 같은데. 잘 켜지겠죠? 안 켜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켜지면 또 뒷목 잡고 쓰러질 것 같은데 또 왜 안 켜져? 이러면서. 일단 조립은 완성이 됐고 모니터가 뜨는 모습도 보여드렸는데 주말에 한번 다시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K 에이 알에스아이 맥스 일이공 뭐 피에이 키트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게 아마 뒤가 P가 아니면은 피더블유엠을 지원을 안 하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화이트 제품이라고 쳐져 있죠. 일단은 아 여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네요. 이 조그만한 게 aggressive 알지비 지원하는 오 볼트 연결선일 거고, 이거는 없는 사람을 위한 몰렉스 연결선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팬 허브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한 핀짜리. 그리고 일단은 수냉에 박을 수 있도록 낀 나사 보이시죠? 수냉 나사 들어가져 있는 거 보여지고요. 일반 나사들도 같이 동봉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아 얘는 별 냄새 안 나네요. 일단은 위에 이렇게 하나 더 올려져 있고 설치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안에 보면은 이렇게 팬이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포장 자체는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팬과 팬끼리의 충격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기 개별 포장을 통해서 스티로폼 재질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를 보여지고요. 한번 빼볼게요. 이 투명색 색깔, 이 투명 색깔, 아 이거 돌리기만 하는데도 이쁜 거 봐. 와, 이 돌리기만 하는데도 이뻐. 돌리기만 해도 이쁜 팬. 아, 이, 여기에 이제 알지비가 나온다고 하니까 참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케이스에 오늘 조립을 할 예정이고요. 현재 캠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요 안쪽에 여기에 지금 팬이 안 달려져 있는 모습을 보이죠? 일단은 요노마들 다 빼도록 할게요. 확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설명을 좀 같이 가미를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옵티머스 엑스투라는 커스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쿨러는 어쌔신으로 바꿔놨습니다. 다시 묶어야 되네. 아 뭔가 떨어졌어. What the fuck. 지티엑스 구백육십은 지금 여기 달려있습니다. 여기 엠에스아이, 조텍, 그리고 사블.
아주 해괴망측한 조합입니다. 한 개 고장나도 상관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제가 구매한 게 육 팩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남습니다. <laughs> 일단은 상단부터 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알스아이 맥스 시스템 쿨러 제품이고요. 투명색이 아주 이쁩니다. 광량도 상당히 이쁘다라고 해서 제가 출시 때부터 쭉 지켜보던 제품인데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안 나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마침 이제 마이크로닉스에서 케이스를 하나 증정해 주셔서 거기에다 지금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상당히 이쁠 것으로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커세어들은 다 달아서 이쁘게 아이큐이까지 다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현재는 이 알스아이 제품들은 상단이랑 측면도 꽉꽉 채워놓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헛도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알스아이라는 회사의 제품을 오늘 처음 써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알스아이의 제품을 써본 적이 없어요. 아, 단하 반갑습니다. 웬열? 우리 단집자가 요즘 저를 괴롭히는 거에 맛을 들이셔가지고 제가 요즘 회사에서 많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우리 직원들 잘 먹고 즐겁게 회사 다니는 게 가장 큰 목적 아니겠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역시 우리 편집자들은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오지 않습니다. 스패너를 줘도 의미가 없어, 의미가. 팬 연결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아, 전원 넣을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 하단부가 선을 이렇게 널브러지게 해도 일단 하드가 두 개가 들어가져 있고요. 원래 여기 이제 수통을 세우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픽도 여기 이제 따로 이런 팬이나 이런 걸 안 달면은 더 긴 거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장점이 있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스텀을 위한 케이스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케이스는. 어, 이거를 이제 켜볼게요. 한번. 레인보우! 와, 이쁘다! 와, 와, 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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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거 보소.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감성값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고로 전면에는 이 지금 보이시겠지만은 전면에는 이렇게 커세어 팬이 세 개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파워 베이는 없어요. 근데 파워 베이는 솔직히 저는 있으나 없으나 독인 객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보고요. 상단에도 세 개가 달리고 백이십 밀리미터가, 후면에도 백이십 밀리미터가 하나 달리는 느낌입니다. 다른 것도 되려나? 워터. 아, 이쁘다. 야, 와, 이쁘다. 야, 색 이쁜 거 보소. Breathing, 숨쉬는 모드, 반짝이 모드, 사이클링 모드, 랜덤 모드입니다. 이건 랜덤 모드. 뮤직 모드도 있고 웨이브도 있고요. 웨이브도 있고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렇게 사이드에서 나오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얘는 좀 별로다. 워터가 가장 이쁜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레인보우보다도 워터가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팬 진짜 이쁘네요. 생각보다도 케이스가 좀 상당히 이쁘고, 일단은 하드 베이 두 개 달 수 있고요. 뒷면에 에스에스디도 추가로 두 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쿨러 높이도 실질적으로 이게 백판을 지금 제가 안 달아놔서 그런데 이게 지금 플레이어 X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쌔신을 달아놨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이거를 아크릴판을 넣어도 닫힐 수 있도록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파워 커버가 없다라는 거는 좀 아쉽기는 한데 솔직히 저는 이 구성에서 파워 커버를 쓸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요. 보드는 지금 일단 스틸레전드 구매한 걸로 넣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솔직히 케이스 확장성이 정말 크고 케이스에 팬이 하나도 안 달린 케이스예요. 한마디로 풀 커스텀이고 이 앞면이라든지 상단 위치를 다 바꿀 수 있는 케이스이기도 하고요. 여기 상단 보시면은 상단에도 이렇게 따로 이렇게 팬을 달 수 있도록 공간이 남아요. 여기다가 팬을 올려 달 수도 있는 구성으로 되어져 있고요. 전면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팬을 바깥으로 빼놨지만은 안쪽에다가도 당연히 장착이 가능한 케이스고요. 안쪽에 라디 장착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팬을 빼도 아무런 간섭 없이 팬이 잘 돌아가는 모습을 지금 보시고 있어요. 상당히 커스텀하기에 좋은 케이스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스의 개인적인 평은, 나는 케이스에도 돈 투자하고 싶다, 그리고 팬도 다 달 거고 수냉까지 쓸 거야 하시는 분들께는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은 케이스고요. 물론 가격대는 십만 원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있는 거는 사실이기는 합니다. 가격대가 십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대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는 건 솔직히 사실이기는 하지만, 수냉도 달 거고 조금 좋은 시스템에 이쁘게 구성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싶은 케이스고, 커스텀 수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저가형 케이스에서는 상당히 좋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잠깐 뒷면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선정리를 거의 일도 안 한 상태여서 보여드리기 좀 그러기는 한데, 선정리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 자체도 되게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커스텀을 할 때에도 선이 많더라도 넉넉하게 장착이 가능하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여기 장착 가능하고, 여기는 이제 하드 앞쪽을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에스디는 총 두 개, 하드도 총 두 개까지 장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렇게 비싼 케이스를 써본 게 제가 일본에서 가지고 올 때 썼던 제품인데, 커세어 칠사공 이후로는 거의 처음 쓰는 제품이라 솔직히 조금 부담감은 됐어요. 아, 내가 과연 이거를 잘 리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좀 부담감도 있었는데, 커스텀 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모든 유저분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내가 쓰는 내 케이스를 한 번쯤은 커스텀을 해서 써보고 싶다 하는 거는 솔직히 누구든지 다 로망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제품적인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팔 점에서 한 구 점 정도 드리고 싶은 케이스예요. 강판도 상당히 두꺼웠고 조립 난이도가 살짝 어렵기는 했는데, 솔직히 이런 케이스를 쓰실 분들은 본인이 직접 조립을 완벽하게 가능하시거나 아니면 조립 업체 아니면 커스텀 업체 수냉을 사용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하면 구 점 드리고 싶네요, 이런 케이스는. 그래서 마닉에서 나온 full custom 케이스, 첫 full custom 케이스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아주 성공적이다. 다만 단점이 하나 있다. 팬이 하나도 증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 즉 full custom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를 해야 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다음번 방송은 아이즈원 이번에 신곡 나오는 거 언박싱 영상으로 아마 돌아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로비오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diós!